최저임금위원회가 올해 임금 인상률을 결정할 예정인데요. 아직까지 노사 간의 팽팽한 입장이 좁혀지지 않고 있어서 국민의 걱정이 큽니다. 우리 당은 그간의 소득주도 성장론을 주창하면서 정부의 경제정책 기조의 전면적인 변경과 수정을 요구해왔습니다. 오늘 최저임금 인상을 촉구하고 또 호소하는 차원에서 당의 입장을 피켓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희 당의 이런 입장 천명을 통해서 6월 29일 최저임금위원회가 우리 국민의 바람대로 또 우리 노동자들의 바람대로 최저임금이 대폭 인상해서 뭔가 가슴을 펴고 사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제112차 최고위원회를 시작합니다.
네, 곧바로 문재인 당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한국전쟁 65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6.25 참전용사들의 헌신과 희생을 가슴에 새깁니다. 튼튼한 안보가 곧 평화이고 민생입니다. 북한의 어떠한 군사적 위협과 도발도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강한 안보를 토대로 평화의 한반도 시대를 열어나가야 합니다. 나아가 이제는 각종 위협으로부터 국민 생활을 보호하는 포괄 안보와 인간 안보의 개념으로 국가 책임을 확장해야 합니다. 군사 위협을 넘어 재해재난, 테러, 범죄, 전염병, 환경오염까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국가 위기 관리 체계를 굳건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명박 박근혜 정부 7년 동안 우리의 안보는 참담한 수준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북한의 군사 도발로부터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방산비리로 안보를 내부에서부터 무너뜨렸습니다. 세월호 참사에 이어 메르스 확산에서 보던 국가 위기관리는 허술하기 짝이 없습니다. 뻥 뚫린 우리 안보의 허리주소입니다. 안보에는 참으로 무능한 정부입니다. 현 주미연합이 대한민국의 튼튼한 안보를 책임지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한반도 평화를 지키는 유능한 안보정당이 되겠습니다.
한일 관계 정상화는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의 대일 외교에는 원칙도 전략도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지난 2년 반 동안 과거사 선결 조건이니 하면서 불필요하게 강경했습니다. 그동안 과거사도 위안부 문제도 아무런 해결을 못했고 한일 관계의 발전도 놓쳤습니다. 이제는 갑작스럽게 180도로 바꾸었습니다. 아무것도 해소되지 않았는데 무야무야 그냥 가겠다고 하니 국민들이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베 총리의 전략은 분명한데 우리 정부는 사실상 무전략입니다. 상황을 능동적으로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끌려갈 뿐입니다. 동북아시아에서 한국이 주도적인 역할은커녕 아무런 변수가 되지 못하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일 외교는 기본적으로 과거사 해결과 관계 발전, 투트랙 병행 전략이 맞습니다. 과거사도 한일 관계의 발전 속에서 끊임없이 풀어나가야 합니다. 동북아의 지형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원칙과 전략을 분명히 하는 가운데 외교적 창의성을 살려야 할 때입니다. 박원순 시장을 비롯한 단체장들은 메르스와 싸우고 있습니다. 메르스 극복에 집중해야 할 이 시점에 이분들을 수사하고 기소하는 것은 공안정치로 국민을 분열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검찰은 지금 성완종 회장 관련 불법 정치자금과 대선자금에 대한 진실은 묻어버리고 있습니다. 대신 정의당 김한길 전 대표를 소환하고 문상 고문을 겨냥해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물타기 수사로 국민의 눈을 속이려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당은 국가적 비상상황의 극복을 위해 초당적으로 협력하자고 했습니다. 정쟁의 절제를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것이 공안정치와 물타기 수사입니다. 국력을 모으자고 했더니 국민을 분열시키고 메르스와 가뭄을 잡자고 했더니 야당을 잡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력을 낭비하고 국민을 분열시키는 공안정치, 물타기 수사를 즉각 중단하십시오. 오직 메르스와 가뭄 극복, 경제 살리기에 총력을 다해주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전병헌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방금 최고위원회 두 자릿수 인상 요구를 위한 우리 당의 의지를 보여주는 간단한 행사가 있었습니다만, 어제 최저임금위원회 회의가 열렸었습니다. 지금의 고질적인 내수불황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최저임금의 두 자릿수 인상뿐입니다. 최근 IMF에서도 부자들의 낙수 효과는 완전히 효과 없고 틀렸다라는 분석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매우 주목해야 할 보고서입니다. 하위계층의 소득이 늘어나야 비로소 내수시장의 활기가 돌면서 경제 성장률이 크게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당이 지금껏 주장해온 소득주도 성장론과 완전히 일치하고 일맥상통하는 결과입니다. 이제 철지난 낙수 효과라는 허상은 과감히 버려버리고 아래로부터의 분수 효과를 기대하는 경제로 전환해야 합니다. 분수 효과를 위한 가장 기초적인 첫걸음은 바로 최저임금 인상을 통해 저소득층의 구매력을 올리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최저임금위원회에서 노사의 간극이 큰 만큼 합의를 위해서는 정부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최경환 부총리는 지난 3월 이미 최저임금을 큰 폭으로 인상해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 말이 선거를 앞둔 정치적 수사에 그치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실질적인 행동과 실천으로 보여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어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이것으로서 최고 책임자인 박근혜 대통령을 제외한 모든 관련자들이 사과한 것입니다. 사실상 임명장을 받자마자 책임 없는 총리도 사과했고 삼성 부회장도 삼성병원장도 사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 국정의 최고 책임자는 아닙니다. 정부의 무능과 부실관리로 국민에게 엄청난 불안과 피해를 끼쳤는데 왜 국정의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은 국민에게 사과 한마디 안 하고 있는 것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이재용 부회장을 통해 또다시 대리 사과를 한 것입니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부가 대국민 사과도 이제 민영화하겠다는 것인지 참으로 한심합니다. 국민은 결코 민영화 사과는 받을 수 없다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통령은 엄청난 부실과 무능, 그리고 피해와 불안을 야기한 이 메르스 사태에 대해서 진정 어린 직접 사과를 해야 할 것입니다. 또 메르스 사태에서 대통령과 정부 실종의 빈자리를 메운 것은 그동안 정부 여당으로부터 부실과 적자라는 무기로 공격을 당해온 공공의료시설이었습니다. 민간병원보다 열악한 시설과 급여 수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목숨을 내놓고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최전선에서 공공의료의 가치와 입장을 지키기 위해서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경기 도립의료원은 메르스 발병 이전부터 이미 전국의 음압병실 가운데 무려 17%인 18개를 산하 6개 병원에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적자를 감수하면서도 공공을 위해 묵묵히 음압병실을 관리했던 것이 이번에 빛을 발했습니다. 서울시내 메르스 환자들을 담당한 국립중앙의료원과 서울시립 보라매 병원에서도 메르스 사태 내내 30명 가까운 메르스 환자가 거쳐갔지만 결국 민간 재벌 병원과는 달리 병원 내부에서 메르스 감염은 단 한 건도 발생시키지 않는 완벽한 공공의료의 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메르스 사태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공공의료의 필요성을 엄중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직 메르스라는 재앙이 끝나지는 않았지만 재앙 이후의 일도 미리부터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언제 닥칠지 모르는 국가적 규모의 감염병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공공의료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와 시스템 구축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이 이번 메르스 사태를 계기로 해서 우리에게 교훈으로 남겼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당 차원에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치밀한 대책을 세워 나갈 것입니다. 내일은 6.25입니다만 오늘은 검찰이 김한길 전 대표에게 출석을 요구한 날입니다. 그러나 우리 당은 김 전 대표에 대한 검찰의 출석 요구에 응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밝혀둡니다.
성완종 전 회장이 죽기 전 육성과 친필의 메모로서 폭로한 8명에 대해서는 대다수 서면조사만 하고 그것도 김기춘, 허태열 전 비서실장에 대해서는 서면조사조차도 하지 않으면서 추측성 간접 진술만으로 야당의 직전 당대표를 소환 조사하는 검찰의 행태를 어느 누가 공평 무사하다고 하겠습니까? 어느 누가 성역 없는 수사라 하고 어느 누가 야당 탄압이 아니라고 하겠습니까? 리스트한 실세 보호를 위해서 리스트 밖 야당을 방패막이로 이용하는 물타기 수사이고 야당 탄압 수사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더더욱이 직전 야당 대표와 비대위원장, 사실상의 직전 두 야당 대표에게 표적을 겨누는 것은 상식과 금도를 넘은 최악의 야당 탄압이자 공격입니다. 구색 맞추기, 물타기, 끼워넣기, 면죄부 등 검찰이 떨쳐버려야 할 적폐를 더 이상 반복해서는 안 될 것임을 충언하고 경고합니다. 우리 당은 이러한 적폐의 반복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둡니다.
네, 이어서 오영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메르스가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복지부의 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연일 환자가 속출하고 사망자는 27명에 이른 상태입니다. 3천여 명에 가까운 분들이 여전히 격리 상태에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사태 발생이 한 달이 넘었음에도 여러 병원을 전전하는 환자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고 격리자의 관리상의 문제점 등 구멍 뚫린 방역관리 체계의 문제점은 획기적으로 개선되고 있지 못합니다. 이러한 정부의 대응을 지켜보는 국민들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편지 임종에 이어 메르스 첫 부부 사망으로 온 국민의 안타까움이 큽니다. 이제 가족 감염 환자까지 발생했습니다. 어제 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사태가 이 지경에 이르게 된 오늘 이 시점에서 과연 박근혜 대통령의 책임이 대기업 후계자의 책임감만도 못하단 말입니다. 메르스 사태가 이 지경까지 악화된 데에는 박근혜 대통령의 책임이 제일 큽니다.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진심 어린, 진정 어린 사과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메르스 사태 해결을 위한 첫걸음임을 박근혜 대통령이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어제 혁신위가 1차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당 혁신에 대한 국민적 요구와 국민의 눈높이에서 혁신위원단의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1차 안을 발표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혁신위의 혁신안이 새로울 것이 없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나 인식하듯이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혁신은 실천입니다. 혁신위의 혁신안을 당내 충분한 논의와 의견 수렴을 통해서 실천해 나가기 위해서 저희 지도부가 앞장서 노력할 것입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부와 새누리당의 포탈과 SNS에 관련된 일련의 수상한 움직임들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난달 28일 네이버와 다음 카카오의 공개형 뉴스제휴평가위원회 설치 방안은 <clears throat> 청와대발 개입 의혹 등으로 평가위원회 구성조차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달 16일에는 다음 카카오에 대한 특별 세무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카카오는 2013년 모범 납세자로 선정돼 기재부 장관 표창을 받았음에도 세월호 직후와 메르스 직후 2년 연속 특별 세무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통상적인 세무조사인가 하는 의혹의 눈길이 많습니다. 그런 다음 카카오 측에서 뜬금없이 정부나 기업이 해당 기사에 대해 직접 반론이나 해명할 수 있도록 뉴스 화면에 별도의 공식 댓글란을 신설해 노출하는 오피셜 댓글을 도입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반론권 보장이라고 하지만 이미 공권력의 힘을 통해 충분히 반론권이 보장되어 있는 상황에서 굳이 정부의 입장을 더 들어주겠다는 건 비판적 보도에 제동을 걸겠다는 의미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지난 대선 때는 국정원과 사이버 사령부가 댓글 알바를 시키더니 이제는 십알단을 공식적으로 운영해 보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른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지난 5월 경찰이 국민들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데 이어서 6월 1일 새누리당은 범죄수사와 국가안보 운운하며 세계 최초로 SNS 감청법을 발의하고 나서는 시대착오적인 행태도 벌이고 있습니다. 민심이 천심이라고 했지만 박근혜 정부는 국민과의 소통을 거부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도 지키지 못하는 정부가 자신들의 뜻을 거스르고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공권력을 동원해 보복하고 옥죄이는 것에만 재빠르게 대응하는 것은 아닌지 심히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부는 민심과 여론을 사찰 감시하고 왜곡 통제하려는 불순한 꿍꿍이가 혹시라도 있다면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추미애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북한이 우리 국민 2명을 형식적인 재판을 통해서 일방적으로 무기노동 교화형, 이른바 무기징역을 선고해서 억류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의 인권 상황을 감시하는 유엔 북한 인권사무소 서울 사무실 개소에 북한의 경고와 보복 조치로 보여집니다. 이번에 무기노동 교화형을 선고받은 2명을 포함해서 지금까지 우리 국민 4명을 억류하고 있는데 북한은 인권과 인도주의 정신에 입각해서 조속히 송환해 줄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정부는 조속히 이들의 송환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감염병 발견과 방역 대책을 정부가 해낸 것이 아니라 민간병원에 맡기고 정부는 손 놓고 있었습니다. 감염병이 확산되는 와중에 대통령은 무능한 정부 당국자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민간병원의 병원장을 불러서 꾸짖고 드디어 그 민간병원의 CEO는 사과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감염병 방역 대책에 대한 1차적인 책임도 정부에 있는 것이고 전국적인 책임도 정부에 있는 것입니다. 정부를 제대로 지휘해야 되는 책임은 대통령에게 있는 것입니다. 국민은 위기 관리를 잘못한 대통령이 책임지고 대국민 사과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말씀들이 있었습니다만 최저임금 인상위원회가 내년도 최저임금을 이달 29일에 결정할 예정입니다. 소득주도 성장을 위해서 최저임금의 대폭 인상이 필요합니다. 우리 당은 오래전부터 최저임금이 최소한 전체 노동자 평균임금의 2분의 1 이상이 되도록 하는 그런 법제화를 통해서 장기적으로 최저임금 1만 원 시대를 열어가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그러기 위해서 당장 내년부터 최저임금 두 자릿수 인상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미국과 독일 등 경제 선진국들이 가고 있는 방향이기도 합니다. 최경환 부총리도 소득주도 성장을 위해 최저임금 대폭 인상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인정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최저임금 인상이 우리 경제 회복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상황이라면 최저임금위원회에만 맡겨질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부 여당도 책임 있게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입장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